Baby, I want you to know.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클레이입니다. 저는 가수들이 부른 노래보다는 일반인들이 부르는 노래 영상들을 자주 듣는 편입니다. 일반인들인데도 정말로 가수만큼 잘 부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일반인들이 부른 노래 영상들을 찾던 중 엠씨 더 맥스의 바라보기를 부르시는 일반인 영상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조회수는 이백 회가 넘어간 레전드 영상이라고 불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가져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진으로 대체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일반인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은 영상을 보고 클레이의 영상을 보는 것이 영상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호우샷의 위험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칠월 구일 한 편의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와, 바라보기 잘 부른 일반인 처음 봄 이라는 영상의 제목으로 올라왔습니다. 영상은 총 삼 분 이십이 초의 영상이며 처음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이 영상에 중독이 되어 여러 번 이 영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이 영상의 노래를 들으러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상의 일 분 삼십팔 초와 삼 분 팔 초의 영상을 찍는 그의 멘트를 듣고 싶어 영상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일 분 삼십팔 초의 그의 멘트는 이렇습니다. 호우샷 대박 잘한다. 삼 분 팔 초의 그의 멘트는 이렇습니다. 호우 잘한다. 그리곤 삼 분 이십이 초의 영상은 끝이 납니다. 호우샷? 호우샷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어떤 단어가 합쳐졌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호우라는 감탄사와 샷이라는 감탄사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호우샷의 위험함을 알지 못합니다. 저 또한 일평생을 살면서 호우샷에 대한 위험함을 알지 못한 채 감탄을 하거나 기쁠 때 호우샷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저와 같이 이 영상과 같이 호우샷을 사람들 앞에서 하면 얼마나 위험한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을 보면 호우샷의 위험함을 정말로 표현해주는 여러 댓글들이 있습니다.
호우샷 들으려고 왔는데 노래가 껴있네? 인생이 너무 힘들고 지친다. 삶의 의욕이 떨어지고 자꾸 나쁜 생각을 먹게 되는 지금 어우샷 대박 잘한다 한마디에 힘이 난다. 오늘도 이 감정을 들으러 여기를 오고 말았다. 호우샷 잘한다. 그것은 그의 생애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내뱉은 말이었다. 곧바로 그의 어리석음을 심판하듯 수많은 불화살들이 그의 몸에 박혔고 전신에 불길이 번져나갔다. 옆에서 클렌전하고 있답니다. 시간 지나면 샷만 머리에 남아서 또 들으러 오게 됨. 이 영상의 댓글은 천육백육십일 개이며 영상의 댓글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호우샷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댓글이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호우샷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고 많은 피해를 입었다는 댓글들이 속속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로써 여러분들은 호우샷에 대한 위험함을 알았기 때문에 몇 가지 진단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첫째, 여러 사람들과 있을 때 호우샷을 잘하는 편이십니까? 둘째, 기쁠 때 와우보단 호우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는 편이십니까? 셋째, 노래방에서 감탄사를 호우샷을 하는 편이십니까? 만약 세 가지 진단에서 한 가지라도 포함이 되시는 분이면 호우샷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로써 클레이의 호우샷의 위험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